다섯 개?
다섯 개.
하나, 둘, 셋. 이거 어디까지 세 개야? 셋, 넷, 다섯. 이게 다섯 개인가?
네.
배우님께서는 작품 선택의 기준이 어떻게 되시나요? 아, 저는 그냥 즐거우면 좋은 것 같아요. 지금까지는 그랬어요. 그러니까 물론 되게 좋은 캐릭터에 좋은 작품에 뭐 돈을 많이 준다라고 해도 저는 제가 내키지 않으면 못 하겠더라고요. 근데 뭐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그게 어떤 공연이든지 간에 뭐 작은 작품이든 큰 작품이든 큰 역할이든 작은 역할이든 뭐 그런 뭐 역할의 비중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냥 제가 즐겁게 작업할 수 있는 좋은 사람들이랑 그게 저한테는 가장 큰 기준입니다. 제가 잘 놀 수 있는 작품이면은. 키가 크신 편인데 배역을 받거나 준비할 때 상황에 부딪히는 경우나 수월하다고 생각될 때가 있으신가요? 이거는 많은 분들이 알지 않을까요? 사실. 왜냐면 솔직히 키 때문에 굉장히 어, 손해를 본 적도 있었고 그리고 이득을 본 적도 있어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처음에 연극을 시작했기 때문에 소극장 작품을 할 때는 사실 좀 그거를 안 좋게, 안 좋, 안 좋게라기보다는 좀 선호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있었어요. 되게 부담스럽다라는 느낌이거나 아니면 저 연극할 때는 제가 세트를 만들고 막 이런 거 하잖아요. 그 조명도 제가 제 조명을 따로 달고 막 이랬거든요. 왜냐면 똑같이 조명을 쐈을 때 저한테 이제 예, 안 맞으니까 제 넘버에는 따로 조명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막, 막 달기도 하고 그랬거든요.
안
그래서 솔직히 얘기하면은 어, 최종까지 갔다가 그런 다른 배우들과의 앙상블이 안 맞아서 어, 그런 못하게 된 경우도 있었고, 요번에 빅피쉬 같은 작품은 키가 큰 게 유리하다고 해서 어, 그래서 더 이득을 본 케이스죠. 근데 이번에 오디션 보면서 저도 굉장히 키가 좀 큰 편이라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이번에 빅피쉬 오디션 보면서 정말 큰 배우들이 많구나라는 걸 처음 봤어요. 이 배우들이 다 어디 있었지 나는. 왜냐면 제가 알고 있는 큰 배우들도 있긴 하지만 몇몇 그 외에도 이게 요즘은 키가 진짜 많이 커졌구나 라는, 예전 오디션 때보다는 키 큰 배우들이 많아졌구나라는 생각에 아, 더 열심히 하지 않으면 이것마저도 장점도 뺏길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가장 기억에 남는 팬 또는 관객? 어, 이거는 아시다시피 제가 관객과의 어떠한 소통을 그렇게 잘하는 <laughs> 배우는 아니어서 그걸 딱히 막 그 반응을 그렇게 살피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 공연할 때. 그냥 내가 지금 맞게 하고 있나를 더 신경 쓰고 지금 씬에 지금 잘 묻어 있나가 더 신경이 많이 쓰여서 그렇진 않은데, 음, 기억에 남는 팬 또는 관객. 기억에 남는 팬이라고 하면은 면전에 대놓고 얘기하면 좀 그렇죠. 네, 이런 인터뷰도 물론 제 팬이신가요?
어, 네.
<laughs> 그렇다면은 예, 그 빅피쉬 키링도 그렇고 저한테는 되게 그게 세월이 진짜 많이 지나도 그것 때문에 빅피쉬를 더 기억하게 될 것 같거든요.
<laughs> 그렇습니다.
모든 많은 게 이제 없어지더라도 기억에서. 그래서 고마운 팬 중에 하나고요. 관객은 어, 예전에 제가 정글라이프라는 공연을 할 때, 그것도 소극장 공연이었는데 씬 중에 애벌레를 이렇게 뿌리는 장면이 있어요. 이제 무대에다가 이제 애벌레로 뭔가 프로젝트를 하는 건데, 어, 애벌레, 애벌레를 어떻게 하나요? 애벌레 어떻게 하나요? 그럼 그 상무가 이제 애벌레를 들고서 자, 여기 애벌레! 그러면서 쫙 뿌리는 장면이에요. 그리고 암전 이렇게 되거든요. 근데 그 간혹 그게 이제, 이제 모형으로 만드는 인형 이런 솜 같은 뭐 애벌레인데 그게 이제 뿌리는 게 간혹 이제 객석으로 떨어질 때가 있어요. 근데 예전에 조카가 보러 왔었거든요. 조카가 이제 어렸을 때. 그 조카가 이게 이제 공연 때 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삼촌이 공연하고 있으니까 그 객석에 떨어진 애벌레를 모아가지고 <laughs> 다시 객석 위로 던진 거예요. 그래갖고 그게 원래 이렇게 청소를 하는 씬이 있는데 애벌레가 자꾸 하나씩 하나씩 올라오니까 아, 되게 민망하기도 하고 배우들한테 미안하기도 하고. 근데 그 조카는 이제 삼촌이 이거 써야 되는데 떨어졌다고 그걸 주워서 이렇게 던졌거든요. 귀엽기도 하고 그런 관계? 기억에 남는? 갑자기 그게 생각이 나네요. 걔가 이제 중학생이 돼서 말을 되게 안 듣긴 하지만 <laughs> 되게 신선한 질문이었습니다. 혹시 킹키부츠의 드래퀸인 롤라 역을 연기는 어떠신가요?
킹키부츠요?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작품 중에 하나고요. 이거 기대하시는 건가요? 아니면은 전 너무 하고 싶죠. 진짜 할 수만 있으면. 저는 이런 좀 캐릭터를 좋아하기는 해요. 물론 좀 뭔가 새롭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좀 도전을 하는 캐릭터를 굉장히 좋아해서 기회가 주어진다면 혹시 어떠한 관계자분이 <laughs> 이 공연, 이 영상을 보실 수 있다라면 킹키부츠를 제작하시는 <laughs> 그 어떠한 분이 보시고 계신다면 롤라가 아니어도 좋습니다. 킹키부츠에 참여할 수 있도록, 예, 더 열심히 해서 롤라도 할 수 있도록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예. 배우님들은 쉬는 시간에 컵차기를 자주 한다고, 자주 한다고 들었습니다. 컵차기 실력은? 예, 배우들은 쉬는 시간이나 공연 때도 마찬가지고 연습 때도 마찬가지고 컵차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. 그 이유는 그 어떠한 운동보다 굉장히 몸이 잘 풀려요. 컵차기는. 그래서 컵차기를 한 뭐 십 분, 이십 분 이렇게 하고 나면 다른 뭐 스트레칭과 다른 뭐, 어? 수-, 뭐 맨손 체조를 하지 않더라도 땀이 나고 그 순발력과 저는 더럽게 못해서 <laughs> 맨날 잘 걸립니다. 왜 컵 밟고 그러면 뭐 사고 그러잖아요. 그런 걸 되게 개발이라 그러나? 나름 저는 되게 열심히 잘하는데 워낙에 뭐 잘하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이번에 빅피쉬 때도 그랬거든요. 와, 빅피쉬 때는 다 선수들이었어요. 남자방이 거의 컵 족구, 컵차기 뭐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이 친구들이 몸을 풀고 막 하니까 땀을 내고, 근데 그래도 딴 데 가면 어디 가서 그래도 컵차기 못한다는 정도는 아니었거든요. 대단히 잘한다는 아니지만, 근데 이번에는 와, 몸을 너무 화려하게 쓰는 친구들이 많아서 그런지 이번엔 거의 끼지도 못했습니다. 레드팡, 하, 그렇게 몸을 쓰는데 그냥 뭐 저걸 찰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의 공들을 다 차니까, 예, 몸을 워낙 잘 쓰는 사람이 많아서 의외로 황희건 배우 굉장히 잘해요. 그 큰 몸을 갖고도 정말 잘하더라고요. 성룡이, 음, 나는 잘한다고 생각하지만 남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. 컵차기 실력을. 음, 오랜만에 소극장 뮤지컬을 하게 됐는데요. 어, 여섯 시 퇴근이라는 <laughs> 예, 밴드 뮤지컬을 하게 돼가지고 요즘 악기를 연습하느라 죽겠습니다.
오. 음.
하, 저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뭐 어떻게 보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연기를 한 적도 없었고, 제가 또 그런 걸 잘 못하기도 하고, 그래서 팬이 뭐 별로 없는 것도 있고, 예, 되게 낯도 많이 가리고 그래서 막 관객들에게 어떻게 막 다가가서 어필을 해야 되겠다라는 정도의 수준은 아닌 것 같고요. 그건 이제 어느 정도 좀 배우가 된 다음에, 저는 아직도 배우가 되려면 멀었다는 생각을 많이 해서 지금은 그냥, 어, 그냥 그 작품에, 그 캐릭터에, 그리고 그 내가 어떻게 보여지냐보다는 그냥 그 작품의 캐릭터로 기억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더 커서 뭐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뭐 비비오티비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. 뭐 저에게 몇 분이 됐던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이 있으면 정말, 어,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어, 또 이런 자리를 만들어 주신 요즘 대학로에 또 아니면은 또 저런 배우들 핫하고 젊고 잘생기고 <laughs> 예쁘고 이런 배우들 참 많은데 그런 배우들보다 이렇게 또 십오 년이나 된, 예, 그런 배우이긴 하지만, 예, 이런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예, 앞으로 되게 잘 됐으면 좋겠어요. 많은 배우들이 나와서 정말 궁금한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알게 되는 그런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